안녕하세요, 꿀단지피디입니다. 지난번에 미밴드 쓰리의 영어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서 어떤 기능이 있는지 보여드렸는데요. 드디어 한글 펌웨어가 나왔습니다. 이 미밴드 쓰리가 가지고 있는 기능 자체는 저번에 다 보여드렸고, 오늘은 한글 펌웨어를 어떻게 업데이트하는지 아주 가볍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미밴드 쓰리의 한글 펌웨어를 업데이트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영상 아래로 나가는 링크로 들어가서 한글판 에이피케이 파일을 다운받아야 하는데요. 해당 링크는 제가 영상을 설명해둔 부분에도 첨부해 두었습니다. 앞에 설명드린 사이트에서 에이피케이 파일을 받아서 휴대폰으로 옮겨놨는데요. 파일 관리자에 들어가 보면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바로 설치를 하면 되고요. 네, 지금 한글 파일 같은 경우에는 어, 베타 버전이라서 완전한 공식 버전은 아니고요. 그리고 약간의 오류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설치 후에 로그인까지 한 상태고요. 어, 설치할 때 중요한 점은 기존에 있던 미핏을 완전히 삭제해야지 설치가 정상적으로 됩니다. 기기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밴드를 누르고 네, 연결이 블루투스 허용을 하고 바로 옆에 밴드를 가지고 가서 지금 페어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펌웨어가 업데이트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올라가는 속도를 보니까 뭐 펌웨어 업데이트 하는데 시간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제가 기존에 영어 버전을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updating이라는 영어 안내 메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펌웨어 업데이트를 끝내고 나면 잠깐 이 smartband에 중국어가 나타나는 현상을 보고 놀랄 수가 있는데요. 아직 폰트가 업데이트가 안 되었기 때문이고, 다시 한번 스마트폰과 연결하기를 누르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뭐 폰트 업데이트가 진행됩니다. 뭐 당연히 한글을 사용하기 위한 폰트고요. 어, 폰트 업데이트하는 속도가 앞에 펌웨어 업데이트 속도보다 조금 더 느린 것 같습니다. 네, 폰트 업데이트가 완료되면 바로 연결해 리소스 업데이트를 실행합니다. 네, 리소스 업데이트도 완료되었고요. 그러면 업데이트가 완전히 끝나게 됩니다. 네, 미밴드 쓰리의 한글화가 완료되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기본 요일이 한글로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씩 넘겨서 보면 네, 모두 걸음수, 심박수, 뭐 날씨도 네, 다 한글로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네, 두, 알, 알림도 확인이 가능한데, 네, 한글로 잘 나옵니다. 제가 테스트를 위해서 문자를 보내뒀는데, 네, 알림이 예전에 뭐 영어 버전이나 중국어 버전 쓸 때는 한글이 다 물음표로 나타났었는데 이제 한글 펌웨어 업데이트 한글 잘 나오고요. 뭐 카카오톡이나 밴드 등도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일단 지우고, 네, 다른 부분도 한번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더보기 가서 봐도 네, 필요한 부분 다 한글로 알려주고 있고요. 기기 찾기. 네, 전체적으로 한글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어, 이 펌웨어 업데이트 같은 경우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베타 버전이라서 오류가 있을 수도 있는데 뭐 설치에 대한 책임은 본인이 지셔야 됩니다. 뭐 미밴드 쓰리가 직구도 가능하고 지금 국내 정발 버전도 나온 상태인데요. 국내 정발 버전이 가격이 상당히 많이 비싸서 과연 이 직구 버전이 한글이 가능할 것인가가 되게 관건이었는데요. 이제는 한글 펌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비싸게 돈을 주고 국내 정발 제품을 살 필요가 없습니다. 직구가 가장 저렴합니다. 샤오미의 미밴드3 한글 펌웨어 업데이트 방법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잠깐! 구독과 추천 누르셨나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유익한 꿀단지티비의 영상을 보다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추천으로 꿀단지를 채워주세요.